업계 사람들은 권진영 대표의 스타일이 남자답고 거침없고 다소 다혈질이다. 능력은 인정하지만 그러한 성격 문제로 걱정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번 일이 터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평소에도 아티스트의 요구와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빤히 보인다. 이런 관점입니다. 또 소속사가 위기에 휘말린 상태인데 이때다 싶게 내용 증명을 보냈다는 건 그만큼 이승기 씨가 얼마나 소속사를 나오고 싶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특히 이선희 씨와는 좀 더 특별한 관계인데요. 이승기 씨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가수 제안을 한 것도 이선희, 그런 그를 후크에 소개한 것도 이선희 씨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난리통에 같은 소속사에 있는 윤여정 씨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평소 윤여정 씨는 미국에서 지내는 두 아들에 대한 그리움이 들 때마다 이승기 씨를 만나서 밥을 먹고 자주 통화를 하는 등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이승기 씨도 윤여정 씨를 연예계 대선배 이상의 마음으로 속을 터놓고 지냈습니다. 이승기 씨가 결국 삭발을 단행했습니다. 최근 경기도 남양주시 수종사에서 촬영 중인 영화 대가족에서 맡은 배역에 몰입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 솔직히 아무리 영화를 위해서라고는 하지만 삭발을 단행했다는 건 신인이 아닌 이상 쉬운 결정이 아닙니다. 소속사와 정산 문제로 데뷔 이후 처음으로 겪는 복잡한 상황에서 속세를 떠나고 싶은 마음을 다른 방법으로 표현한 것이 아닐까 그런 생각도 듭니다. 엔터계는 이 사건을 예의주시하며 아주 민감하게 보고 있습니다. 업계 사람들은 권진영 대표의 스타일이 남자답고 거침없고 다소 다혈질이다. 능력은 인정하지만 그러한 성격 문제로 걱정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번 일이 터지고 말았다는 겁니다. 또한 권진영 대표가 녹취록과 대화록이 있었고 모두 언론에 공개할 거라고는 생각지 못한 것 같다. 너무 순진했다. 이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한편에서는 이승기 씨의 정산 요구를 이렇게 미적거릴 이유가 있었는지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간다. 평소에도 아티스트의 요구와 관리를 어떻게 했는지 빤히 보인다. 이런 관점입니다. 또 소속사가 위기에 휘말린 상태인데 이때다 싶게 내용 증명을 보냈다는 건 그만큼 이승기 씨가 얼마나 소속사를 나오고 싶었는지 알 수 있는 대목이라는 겁니다.
이승기 씨가 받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금액은 약 오십팔억 원입니다. 계약 조건에 따르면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육 년까지 올린 매출 육십오억 원의 육십 퍼센트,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매출 이십구억 원의 칠십 퍼센트가 이승기 씨의 몫이라는 건데요. 적지 않은 금액이기에 양측은 어쩔 수 없이 법정에서 사실 여부를 가릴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이승기 씨는 한때 권진영 대표를 스승이자 멘토라고 부를 정도로 의지했습니다. 군대에서 만기 전역을 했을 때도 처음으로 찾은 사람이 이선희 씨와 권진영 대표였고요. 각종 시상식에서 수상을 했을 때도 연예인 이승기뿐 아니라 멋진 남자의 길을 잘 알려준 스승이자 멘토인 후크엔터의 권진영 대표에게 모든 영광을 돌리고 싶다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특히 이선희 씨와는 좀 더 특별한 관계인데요. 이승기 씨가 노래를 부르는 모습을 보고 가수 제안을 한 것도 이선희, 그런 그를 후크에 소개한 것도 이선희 씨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선희 씨는 이승기 씨가 가수나 배우로서 대성을 하게끔 인도한 것뿐 경영에는 전혀 참여하지는 않았습니다. 또 정산 문제와 얽힌 부분도 전혀 없습니다. 또한 이 난리통에 같은 소속사에 있는 윤여정 씨도 난감하기는 마찬가지인데요. 평소 윤여정 씨는 미국에서 지내는 두 아들에 대한 그리움이 들 때마다 이승기 씨를 만나서 밥을 먹고 자주 통화를 하는 등 시간을 보내기도 했고요. 이승기 씨도 윤여정 씨를 연예계 대선배 이상의 마음으로 속을 터놓고 지냈습니다. 때문에 연예계 선배이자 같은 소속사 동료로서 이 같은 일이 벌어진 것에 대해서 굉장히 곤혹스러운 상황입니다. 그야말로 후크엔터는 풍비박산, 지금 압수수색 결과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경찰에서 연예기획사를 압수수색하는 경우가 이례적이지만 구체적인 이유는 밝혀지지 않은 상황입니다. 경찰은 최근 배우 박민영과 결별한 것으로 알려진 전 연인 강종현과 관련된 상장사 세 곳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진행했는데요. 일부에서 이번 압수수색은 강종현 사태와는 크게 관련이 없다, 경영 내부 문제로 인한 조사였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또 권진영 대표를 비롯해서 일부 임원의 횡령 혐의를 확인했다는 게 법조계 사람들의 이야기죠. 또 비슷한 시기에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이승기 씨 정산 문제와 관련한 조사가 아니었냐는 추론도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사백사십억 원의 주식을 양도하고 초록뱀 미디어와 합병한 후크 엔터테인먼트. 후크 엔터테인먼트의 성장과 이승기 씨는 함께였습니다. 현재 후크에서 가장 왕성한 활동을 하고 가장 수입이 많은 사람도 이승기 씨입니다. 후크 엔터테인먼트 대표가 홧김에 한 말이라고 하지만 맛이 갔다는 그 이승기가 회사 아티스트로서는 최고 수입을 올리고 있다고 봐도 무리가 아닙니다. 때문에 후크에서 이승기의 이탈은 오른팔을 잃어버린 듯한 아픔일 겁니다. 이승기를 잃게 된다면 후크로서는 매출과 이익에 타격이 불가피할 뿐만 아니라 정산 문제와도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신뢰도 잃게 됩니다. 후크의 존립 기반마저 흔들릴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하지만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는 법, 놓아줄 때 아름답게 놓아주는 법도 알아야 하고 떠날 때도 아름답게 떠나야 합니다. 연예계를 대표하는 의리의 상징이었던 후크와 이승기의 최악의 시나리오. 매니지먼트계는 시작은 있어도 끝은 지저분하다는 통설이 이번에도 맞는 것 아니냐며 씁쓸함을 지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후크가 절대적으로 불리한 상황. 압수수색, 정산 불이행, 그리고 대표의 욕설 녹취록까지. 승승장구하던 후크의 배가 침몰하고 있습니다. 윤여정, 이선희, 이서진, 그리고 이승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연예인들이 승선했던 후크호는 현재 암해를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백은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 감사합니다.